이 프로그램은 SBS 요원들의 새로운 도전과 그 과정을 담은 방송입니다.
옛날 옛날에 스보스 알라딘이 살았어요. 그들은 3일 미션을 줄 누군가를 발견했지요.
뭐야, 왜 안 되지?
유진님!
뭐야, 어머.
3일 챌린지에 당첨되셨습니다.
도전 외쳐주세요.
맞다. 제 책장에서 이 단어책을 발견을 했는데 들고 다니면서 외우기 좋을 것 같아서 이걸로 한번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쓰면서 외우지 않아요. 고등학교 내신을 공부할 때는 쓰면서 공부를 했었어요. 이렇게 일일이 다 필기를 했었습니다. 이렇게 쓰는 게 의미가 있었던 이유는 어떤 부분에서 내가 힌트를 얻어야 되는지를 파악하는 용도로 이제 적어놨던 거라서 이때 단어를 엄청 많이 외워야 할 때도 그냥 계속 반복해서 암기를 했었습니다. 항상 이런 라벨지 같은 거를 넣어 다녀요. 가림막으로 써서 암기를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접두사, 접미사 같은 거를 잘 파악을 해서 단어와 내가 알고 있던 거와 연관이 되는지를 파악해보는 것도 빠르게 많은 단어를 외우는 데 도움이 돼요. 마우스가 왜 안 되지?
3일차에 딱 맞게 저희들 불러주셨네요.
300개 다 외우셨죠? 그럼 시험을 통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성공 축하드려요.
다음 미션은 3일 동안 채식주의자 되어보기입니다. SBS의 도전은 계속됩니다.